디지털 소통위원회의 시당 홍보 프로젝트, 저는 디지털 소통위원회 리포터 이혜인이라고 합니다. 더불어민주당 울산시당의 각 상설위원회를 소개하는 시간, 그 네 번째 이야기, 노동위원회를 만나보겠습니다. 오늘은 푸근한 이미지로 대선 때 열심히 뛰어주신 심규명 노동위원장님을 모셔보았습니다. 안녕하세요, 위원장님.
안녕하세요.
<laughs> 네, 오늘은 다른 인터뷰랑 다르게 저희가 당사보다는 좀 트여진, 넓은 공간으로 나와서 위원장님 뵙게 되어 더욱더 반갑게 느껴지는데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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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먼저 시간을 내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아이고, 저도 이렇게 인터뷰를 시켜주셔서 정말 고맙습니다.
<laughs> 아, 네.
예.
그럼 본격적으로 질문을 드릴 텐데요.
예. 예.
첫 번째로 드릴 질문은 저희가 앞서 을지로위원회를 소개하는 시간이 있었었는데요.
예, 예.
네, 을지로와 비교해서 노동위원회는 어떤 부분이 다르며 그리고 주로 하는 일이 어떤 것이 있는지 간략하게 설명 부탁드립니다.
노동위원회는, 말 그대로 노동의 권리가, 노동의 가치가 존중되고, 평소 생활 속에서 보장되는 그러한 역할을 하는 위원회다라는 생각을 가지면 될 것 같고요. 어떻게 보면 또 이제 이 을지로위원회가 비슷한 측면도 있는데, 을지로위원회는 사실은 법의 테두리를 벗어난 그런 쪽에서 이제 갑을관계에 있는, 갑을관계에서 을의 위치를, 을의 위치에 있는 사람들을 지켜가는 그런 위원회인데, 노동위원회는 일반적으로 법의 테두리 내에서 노동의 권리가 침해됐을 때 이것을 구제하고 어떤 해결책을 모색하는 뭐 그런 측면에서 조금은 다르다고 봐야 될 것 같아요.
아, 그러면 노동계의 그 해결사 역할을 하는 위원회라고 보면 되겠네요.
예. 뭐 그렇게 생각해서 너무 고맙고요. <laughs> 예, 예,
<laughs> 아, 네. 그럼 두 번째 질문으로 일자리 창출이 지금 문재인 대통령 공약 사항이 있었었는데요.
예, 예, 예,
네, 현재 울산은 사실 조선 경기 침체로 인해서 어려움을 많이 겪고 있잖아요.
예, 예, 예,
네, 그래서 지난 5월 31일에 울산에서 심규명 위원장님과 그리고 을지로위원회의 이재우 위원장님께서 우원식 원내대표실을 찾아가셔가지고, 네, 간담회를 가지셨는데, 그 당시에 위원장님께서는 현대중공업의 사태 해결이 울산의 경제 위기를 극복하는 데 가장 시급한 사안이라고 강조하셨고, 네, 그리고 우원식 원내대표께서는 그 밖에 그 울산 노동 현안을 해결하기 위해서는 국회의원 그 중재단 구성을 시사하는데 목적을 두셨었는데, 네, 그 현재 진행은 어떻게 되고 있으며, 그리고 가장 시급한 사항이라고 하셨던 현대중공업 사태에 대해서 조금 다시 한번 설명해 주시겠어요?
예, 예, 맞습니다. 예, 예, 예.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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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예.
지금 현재 노동의 권익이 침해되고 있는 부분은 물론 현대중공업이 대단히 사업장이라서 좀 그렇게 좀 주목을 받고 있는데 많이 있습니다. 석유공사도 있고 KPX 케미칼, 조금 전에 해결됐던 동진오토텍도 있고 그런데요. 저는 이제 이 현대중공업을 방문하면서 그 노조 관계자들하고 대화를 나누면서 정말 깜짝 놀랐던 게, 현대중공업이라면은 그래도 우리 울산에서 굴지의 뭐 세계적인 그런 대기업인데, 그 대기업에서 그 지금 현재 그 최저임금제를 맞추기에 급급해 하고 있다. 그 몇 년 동안 이렇게 임금이 동결되다 보니까, 예를 들어서 올해의 최저임금제를 이제 입사한 사람은 그 다음에 다음 계속 한 3, 4년 이렇게 그 임금이 동결되면은 3, 4년 뒤에 들어온 사람은 최저임금이 높아진 상황에서 그 사람, 3년 전에 입사한 사람 비교하면은 3년 전에 입사한 사람들이 오히려 임금이 적게 되는 그런 구조가 되는 거예요. 이게 대기업에서 이런 최저임금제도 못 맞춰서 하고 있는 게 참 놀라웠고, 이러한 것들을 그 노동자들이 자기 권리를 찾는다는 것을 이 사측에서 너무 지나치게 좀 터부시하는 그 지금 이 노동 아니 그 조선 경기가 나쁘다는 것을 이유로, 좋지 않다는 것을 이유로 일방적으로 노동자의 희생을 강요하는 그런 부분들이 있는 것 같고, 다만 이제 이게 우리 노동과 사측이 자율적인 어떤 합의체를, 이제 합의를 이끌어 가야 한다는 부분에서는 저희가 상당히 좀 조심스럽게 지켜보고 있습니다만은, 하여간 이것도 좀 그 노동의 권리가 좀 침해받는 부분이 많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어쨌든 하루 빨리 해결되는데 여러 가지 뭐 당이나 어떤 뭐 울산에서의 어떤 여론이나 이런 부분, 이런 여러 가지 부분들을 또 해결해 나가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거 외에도 KPX 케미칼이나 또 석유공사의 사측의 어떤 그런 부당한 노동행위, 그리고 KPX 케미칼 같은 경우에는 기존 노조를 말살하기 위해서 새로운 노조를 만들어서 그 기존 노조와 새로운 노조 간의 차별하고 이런 것들을 이루어가고 있는데, 저희 노동위원회에 그 해결을 해달라고 요구해서 중앙노동위원회 그리고 민주당 중앙당과 의논해서 이야기를 해서 얼마 전에 그 특별근로감독을 그 석유공사와 KT케미칼에 특별근로감독을 실시했습니다. 이 특별근로감독은 일반 사람은 잘 모르겠지만은 감사를 좀 빡시게 한다, 그렇게 생각을 하면 될 거예요. 그래서 이제 그 부당노동행위가 있으면은 그 사측을 사측의 대표자를 구속하기도 하고, 그래서 노동의 권리가 제대로 실현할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될 수 있다. 그 중심에 울산 노동위원회가 상당한 역할을 했다는 데서 저는 자부심을 느끼고 있습니다.
네. <clears throat> 그럼 앞으로도 사실 노동위원회 행보가 정말 두드러질 건데요.
예. 예.
네, 앞으로의 노동위원회 행보라든지 계획과 함께 마지막으로 위원장님께서 우리 더불어민주당 울산시당의 당원분들께 하고 싶은 말씀을 부탁드릴게요.
예, 사실 지금까지 우리 노동자들은 우리 민주당하고 거리감이 있어 왔던 사실이고요. 민주노총은 통진당 쪽 사람들을, 그리고 한국노총은 자유한국당 쪽을 지지해서 우리는 설 자리가 없었는데, 제가 노동위원장을 하면서 그래도 노동 각급 단위 노조위원장들과 같이 친분을 맺고, 그 다음에 변호사라는 것을 십분 활용해서 법률 고문도 계약도 하고 이렇게 해서 상당히 친밀하게 대화를 하고 있습니다. 울산이 아시는 것처럼 노동의 도시인데, 이 노동자들이 우리 민주당을 제대로 지지하고, 그리고 우리 민주당 하나가 될 때 저는 울산의 정권 교체가 이루어지고 새로운 울산을 만들어가는 초석이 된다고 생각을 하고요. 우리 당원들도 이러한 점을 충분히 인식하고 노동자들과 함께할 수 있는 그런 마음의 자세를 가졌으면 좋겠다라는 것을 말씀드립니다.
네. 네. 민생의 어려움이 현장부터 지키겠다는 을지로위원회가 있다면 노동이 존중받고 노동의 격차를 해소하기 위해 발벗고 나서는 노동위원회가 존재한다는 것을 알 수 있는 유익한 시간이었습니다. 네, 정말 이번 <laughs> 인터뷰를 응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아이고, 고맙습니다. 예. 을지로위원회 정말 잘하고 계시고요. 앞으로 을지로위원회가 우리 그 울산 더불어민주당 시당의 발전에 큰 역할을 하는 그런 위원회로 거듭나고 정말 알찬 그런 위원회 됐으면 좋겠습니다. 고맙습니다. 화이팅!
아, 잠깐만. 헨시 있잖아요. 살짝 이렇게 하고, 잠깐만.
근데요, 여기가 저기 여기서 그냥 이제 대화, 마주보고 대화하는 그런,
네. 어떤가요? 저희 이렇게 매 마주보면 이렇게 찍어요.
아, 괜찮아요. 괜찮아요.
그래요.
네. 저 보시고 하시면 돼요.
괜찮아요. 아, 괜찮아요. 괜찮아요.